친구들, 오늘 찬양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뻐하셨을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선생님이
선생님 이 노래 알아요? 하나님이
자, 그렇게 해서 찬양을 누구한테 드렸어요? 하나님한테 드렸죠? 그래요.
하나님이 기뻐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예요. 맞았어요.
하나님.
오늘은 있잖아. 오늘은
어디 보리?
자, 보자. 자, 여기 지금 아무것도 없죠? 자, 보자. 자리에 일어나면 안 돼요, 오늘은. 자리에 앉으세요. 자리에 앉고, 자, 보자.
화사실 봐주세요.
오늘은 가만히 있어봐. 조용히. 무슨 소리가 날 것 같아. 조용히 해봐. 무슨 소리가. 자, 무슨 소리가 나는데? 가만히 있어봐. 어?
전화기. 전화기.
어? 이거 무슨 소리예요?
전화기.
전화기? 은견이, 전화 소리예요?
네. 전화기.
맞았어요. 어머, 계속해서 전화가 울리네.
네.
전화가 어디서 울릴까?
밖에서.
밖에서? 밖에서 울릴까?
네.
어디 보자. 전화가 어디서 울리나 보자. 짠! 여기서 전화가 울렸나? 어디서 울렸나 전화가?
전화는 어디 오래 알아요? 저기 전화기.
여기서 전화기가 울렸나 봐. 가서 조용히 앉아봐서 빨리 가서.
맞췄어요.
오늘은 있잖아, 전화기 이야기 해줄 거야. 전화기 이야기 해줄 거야. 자, 전화가 지금 따르릉 따르릉 전화가 울렸죠? 그랬는데, 자, 보자. 선생님은 있잖아, 전화기를 언제 저번에 언제 전화기를 있잖아. 딱 그 전화가 안 되는 거야. 전화가 왜 안 되지? 알고 봤더니 글쎄 깜빡 잊어버리고 전화비를 안 냈대요. 전화비 안 내면 전화가 되니 안 되니?
안 돼요.
안 되죠. 그래가지고 전화비를 탁 내고 다시 집에 와서 전화를 하니까 전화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친구들, 전화비를 안 내도 되는 전화가 있대요. 그런 전화가 있을까?
네.
하진이 말해봐.
도도도당기라면 또.
대전환.
자, 그런데 우린 전화기를 언제 전화해? 누구한테 전화해요? 하진이 전화한 적 있어요? 한 번도 없어? 있어요? 자, 현안 전화한 적 있어요?
믿어요.
누구한테 전화했어요? 어? 이모한테. 맞았어. 아까 있잖아, 선생님이 들어와가지고 현아가 가방을 싹 열었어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선생님 난 있잖아요, 정말 전화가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정말 핸드폰이 있더라고. 와, 그래서 그 전화 가지고 이모한테 전화도 한대요.
파파.
이모한테 전화를 한대요.
근데 어디서 소리가 저도 소리가 났죠?
근데 있잖아요. 그런데 있잖아요. 돈을 안 내면은 전화가 안 돼요. 그죠? 맞죠? 근데 돈을 안 내도 되는 전화가 있대요. 그게 뭘까? 있잖아. 선생님은 막 기뻐. 오늘 너무너무 기쁜 일이 있어요. 그래서 전화해요. 있잖아요. 나 너무너무 기쁜 일이 있어요 하고 막 전화해요. 그리고 또 오늘은 너무너무 슬픈 일이 있었어. 어떡하면 좋지? 이제 슬픈 일이 있었어. 그러면 전화해. 나 있잖아요. 너무너무 슬퍼요. 전화해. 그리고 지금 또 맛있는 음식이 여기 이렇게 있어요. 우와, 이렇게 맛있는 음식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고 또 전화해요. 자, 이 전화를 누구한테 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
우와, 와, 우리 예린이 진짜 맞았어. 초콜릿 어디 갔죠? 초콜릿 어디 갔죠?
실리밴드 하나 주세요.
실리밴드, 실리밴드. 우와, 정말 우리 예린이 최고예요. 바로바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나님한테 전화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 전화는 바로 뭐냐 하면은, 자, 뭐예요?
너야. 기도. 기도.
기도. 기도하는 게 바로 전화예요.
기도하면 되잖아요.
기도는 바로 전화예요. 자, 전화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즐거울 때나 기도해라 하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경훈아 보자. 지금 전화하는 시간이야. 그런데 막 시끄러운 거야. 막 떠들고 옆에서 막 텔레비전 크게 틀어놓고 막 음악이 막 크게 나오고 막 그러고 뭐 먹고 그러면은 전화 소리가 들려요, 안 들려요?
아니요.
안 들리죠?
저는 또 작게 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또
그러면은 예린아,
했어요.
조용히 하고. 아까 우리 선생님이 찬양 우리 배워줄 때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저기
두 눈은 꼭 감고 두 손은
먹고.
옳지. 조용히 하고 그렇게 전화를 하면은 전화가 잘 들리죠? 소희 맞아? 전화할 때 조용히 해야 되지. 맞지? 그래서 있잖아, 우리가 기도를 할 때는 눈을 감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우리 친구같이 무릎을 꿇고 두 손을 꼭 잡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들으셔요. 알았어요? 그런데 기도를 할 때 우리가 마지막에 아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그랬죠? 자, 전화기 봅시다. 자, 전화기가 있는데 있잖아요. 여기 뭐가, 이거 뭐예요? 자, 보자. 전화기죠? 이거 뭐예요? 줄. 전화기 줄이에요. 그런데 있잖아. 어? 이 전화기 줄이 만약에 고장이 났던지 아니면은 여기 줄이 있잖아. 장난쳐가지고 이걸 갖다가 어떡하지? 전화기 줄이 끊어져 버렸어. 그러면은 전화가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안 되죠. 바로 이것이 뭐냐 하면은 우리가 기도를 한 다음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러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러죠?
네.
그러지 소희야. 맞지? 그런데 그거를 안 하면은 안 돼요. 바로 이 전화선은 우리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는 것 같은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하고 나면 꼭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알았죠? 자, 그 다음에는 아이고,
선생님, 예수님 전화를 진짜 찢어준 거예요?
어? 전화기? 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 자, 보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전화기를 다시 이렇게 놓자.
하나님,
자, 줄 잇자 다시. 자, 줄을 이어보자. 조금 잘 안 이어지죠? 자, 이렇게 돼서 이제 전화기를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전화할 때 정아야, 전화할 때 하나님, 그러면 무슨 말인지 하나님이 들어요? 아까 찬양할 때 찬양을 예쁜 목소리로 잘하는 친구도 있었는데 어떤 친구들은 소리 막 질렀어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알아들을까요?
아니요.
못 알아듣죠. 그죠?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거짓말로 말하면 알아들어요?
거짓말하면 하나님이 싫어하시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전화할 때는
선생님, 원래 거짓말하는 사람은 캐드피어처럼 꼭 기어들어.
자, 맞았어요. 거짓말하도 안 되고 말도 또박또박 해야 되고, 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되고 조용히 해야 돼요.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자, 엄마가 맛있는 피자를 사주셨어요. 어떻게 하죠?
먹어야 돼요.
그냥 먹으면 돼요?
네.
먹기 전에 할 거 있죠?
손 닦아야 돼요.
손 닦고 와야 되고 또 먹기 전에 할 거.
손.
지. 먹기 전에
손 세수해야 돼요. 기도. 네, 기도.
누가 기도라 그랬어? 누가? 현아 밴드 하나 주세요. 와, 맞았어요. 우리 현아가 말했어요. 자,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먹기 전에는 손도 씻어야 되지만 기도해야 돼요.
어디야?
알았죠? 그리고 또 유치원에 가기 전에 뭐 해야 돼요?
어디 봐야 돼?
아, 맞았어. 유치원 가기 전에 옷 입어요. 옷 입고 가는데 옷 다 입고 엄마가 뭐 해주세요?
기도.
기도해 주시죠. 유치원 가셔서 가서 친구들하고도 잘 놀고 공부도 잘하고 올 수 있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죠. 알았죠? 그리고 또 막 열이 막 나고 아파. 아, 나 너무너무 아파. 감기 걸렸나 봐요. 콧물도 나오고 열도 나고 어떻게 하나님 나 너무 아파요. 이럴 때 뭐 해야 돼요?
하나님한테 기도.
기도해요. 기도하죠. 나 너무너무 아파요. 나 슬퍼요. 하나님 빨리 낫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죠. 맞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기쁘고 슬플 때, 또 맛있는 거 먹을 때, 좋은 일 있을 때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전화하는 것 같이 기도해요. 알았죠?
네. 하늘 집에 장난감 엄청 많아요?
그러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그래, 내가 다 듣고 있다. 그리고 다 기도를 들어주셔요. 알았죠? 우리 친구들 기도할 수 있어요?
네.
기도할 수 있는 친구 손 들어봐. 그렇지. 현아, 에밀리오, 병훈이, 또 은균이, 창경이는 기도할 수 있어요?
네.
생각해봐. 할 수 있지? 손 들어봐. 오, 와, 예린이 또, 와, 하진이 또, 와, 제이. 맞았어요. 우리 친구들은 다 기도할 수 있어요. 지금 손 안 든 친구들도 아마 기도할 수 있죠? 창경이 기도할 수 있죠? 맞아요? 응. 지금 할 수 있는데 말을 안 하는 거예요. 그죠? 자, 우리 다 같이 우리 예쁜 손 모으고 기도합시다. 선생님 따라서 기도하는 거예요.
선생님, 하진은 한 번만 말 안 하고 말 안 할 거예요.
자, 지금부터 기도하는 거 따라 할 거예요.
나야.
자, 기도할 거예요. 예쁜 기도손. 두 눈은 감고.
왜 어디 갔지?
자,
어디 갔어?
아까 뭐라 그랬어요? 전화할 때 시끄러우면은 들어요? 못 들어요?
어디?